Blue screen 떠가지고.
쾅 하고
다음 날에 다시 똑같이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어떡해. 회사 가면 아이디어가 팡팡.
안녕하세요. 예지보전 개발팀 감미론 사원입니다. 저희 팀은 설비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설비의 고장을 예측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조지능화 센터에서 에이아이 알고리즘 일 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예홍입니다. 저희는 컴퓨터 비전을 이용해서 설비 이상 감지나 뭐 제품들의 불량 감지 같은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개발팀 이슬기 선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팀에서는 주로 안전진단이나 수명 예측과 같은 예측 관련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수명 예측 관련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직무를 하게 되셨나요?
통계학을 전공을 하면서 데이터 분석 관련 활동들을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계속 데이터 분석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직무가 뭐가 있을까 찾다가 저희 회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화학과를 졸업을 했어요. 개발자가 좀 데이터 관련해서 분석 업무를 진행을 하면 조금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마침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런 셀 관련해서 데이터 분석하고 그리고 알고리즘 개발하고 이런 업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이 팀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프로그래밍을 전문적으로 배우셨나요?
어, 저는 대학원 때부터 계속 해왔었고요. 컴퓨터 비전을 전공을 해서 티비에 들어가는 알고리즘이거나 아니면 자율주행에 필요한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하고 또 일을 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그럼 배터리랑 좀 그런 <laughs>
네, 배터리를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예홍님처럼 아직 배터리에 대한 그런 지식 없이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배터리에 지식이 없는 분들이 보는 관점이 더 잘 통할 때가 있어가지고 저는 그런 부분들이 좀 부러운 것 같아요.
네.
과천은 flex time이 진짜 엄청 자유롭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저는 일곱 시 출근, 네 시 퇴근합니다.
어,
<laughs> 네. 저녁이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반대로 이제 열 시 출근, 일곱 시 퇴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어, 아침이 있는 삶.
<laughs> 주로 예. 네, 그쵸.
<laughs> 미로님은?
오창은 이제 아홉 시부터 여섯 시가 기본 출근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보통 맞춰서 출근을 하면은 이제 회사에서 제공하는 셔틀버스랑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그 시간에 맞춰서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창은 아침에 우유도 주고.
네, 밥도 주고 우유도 주고요.
네.
요새는 이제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 그 선식 같은 것도 챙겨줘가지고.
저희도 요즘 시리얼이랑 우유 뭐 이런 거 그거를 노리고 열심히 아침에 나오다가 다시 실패해가지고.
어, 맞아요. <laughs>
<laughs>
어?
오.
X세요?
어, 다 오해요? 네.
네.
부, 불안하지 않으세요?
어, 한 번에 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저는 그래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저도요. 되면 어? 이게 왜 되지? 이렇게 의심부터 들던데요.
물론 한 번 확인을 해야 되겠는데 일이 빨리 끝날 수 있으니까
자신감 넘치는 대답이네요.
네, 자신을 믿어야 됩니다.
왜 오라고 생각하세요?
개선하려고 이것저것 만졌는데 오히려 개선하기 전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때가 있어요. 해당 결과도 이제 팀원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하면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의도는 사실 안 했어도, 아, 의도는 했는데 기대를 안 한 적, 예.
<laughs> 의도하신 거 맞아요?
의도는 했는데 기대를 안 한 적은 있는데 네, 그게 생각보다 이제 결과가 잘 나와가지고 정말 천 번에 한 번 정도?
저는 컴퓨터가 저보다 항상 똑똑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를 믿지 않고 저는 컴퓨터를 믿습니다.
아, 아직 천 번까지 안 해봤 <laughs> 네.
<laughs> 네, 천 번까지 안 해본 것 같아요.
어? 아니, 저는 일단 아직 그렇게 완벽하게 구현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laughs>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완벽하게 끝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다 보고를 했는데 이제 다음날 이제 다시 안 될 것 같다고 <laughs> 보고를 한 적도 있고.
월요일엔 맞는 것 같았는데 화요일엔 틀리고 수요일엔 또 맞는 것 같고 목요일엔 틀린 것 같고 막 그런 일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매일매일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전 퇴근.
전 더 하다가요.
저도 더 하다가요.
<laughs> 아, 그러면 저도 남아서 더 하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야근을 해도 이제 저희 그 유연근무제 때문에 다른 날 더 빨리 퇴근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저희 팀원분들 보니까 늦게까지 하고 금요일에 안 나오시고 휴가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야근을 조금 더 해도 되지만 그래도 전 일찍 퇴근하겠습니다.
네.
<laughs>
좀만 하면은 해결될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아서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어느샌가 사무실에 저만 이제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한두 시간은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왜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이제 저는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인데요. 누워있기로 유명한 엠비티아이예요. 업무에 있어서는 최적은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 그 엠비티아이랑 이제 업무랑은 무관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만 잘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이에스티제이요.
어, 저도 이에스티제이요.
어, 팀에서 한번 엠비티아이를 검사를 전체적으로 한 번 한 적이 있거든요. 이에스티제이가 은근히 많이 나와가지고 적어도 어, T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어, 저는 F인데요.
그래요?
<laughs>
저희 주변에 보면 입사할 때는 E였던 사람들이 보통 I로 많이 바뀌더라고요. 회사 업무에 맞게 이게 엠비티아이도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에러, 에러가 서른 개요? 네.
네, 더 많이 나왔네. <laughs> 네, 없으면 더 이상한 일이고, 네.
한 줄자도 열 개씩 나오고 <laughs>
고칠 게 많아져서 이제 마음이 편해질 때도 있어요. 뭐 에러가 오히려 안 나면 불안한 적이 많고. 어떠세요? <laughs>
오히려 되면 왜 되지?
그렇죠.
싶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자다가 벌떡도 일어나요?
<laughs> 그냥 한 잠자리 들기 전에 이제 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카톡 나에게 보내기로 이렇게 그냥 키워드 같은 거 적어놓고 다음날 이렇게 다시 봐요.
그래서 성공하셨어요?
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집에 가시면 다들 그냥 완전 오프 되시는 거세요?
안 풀리던 일은 계속 집에 가서도 생각이 나는데, 이제 자기 전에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경우는 있지만 이제 빨리 자고 그 다음날 이제 해결을 하면은 해결이 잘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오히려 회사에서 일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회사 가면 아이디어가 팡팡 터지는 스타일.
저는 세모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해외 법인들의 이제 확산 전개하는 게 저희 팀의 최종 목표예요. 그래서 영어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입사해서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화상 영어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입사하고서 <laughs> 이 영어를 배우면 되지 않을까 해서 세모를 들었습니다.
파이썬 하면 영어 아닌가요? 책임님 왜 <laughs> 필요 없다고 생각하셨어요?
저희는 어차피 코드로 다 얘기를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오, <laughs> 그래서
그래서 <laughs> 제가 뭐 영어를 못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 논문을 이해하는 정도? 그 정도만 있으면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필요하면은 또 회사 와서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논문도 다 번역기가 번역해 주잖아요.
그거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다들 추천하시네요.
동생이랑 혹시 원수를 적거나 뭐 이런 거 아니시죠? <laughs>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동생이 두 명이 있는데 우리 회사를 추천한다 또 무조건 오케이고 디엑스 직무 관련해서도 추천한다 그럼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어.
다만 동생이 잘해야 되겠죠? <laughs> 그래야, 그래야 이 회사로 올 수 있겠죠?
혹시 어떤 이유 때문에 추천하세요?
데이터를 무조건 전공하면 좋겠지만 데이터를 전공하지 않아도 디엑스 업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고 그리고 회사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강추합니다.
동생이 저랑 같은 길을 걸어왔다라고 하면은 성장하는 회사에서 외부에서 이제 볼 수 없는 데이터들을 다뤄보는 일을 하는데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이제 아는 동생들한테 채용 공고가 뜨면은 공유를 하고는 하는데요. 관련 부서들도 계속 커지고 있고 내외부 교육도 이렇게 지원이 많이 되고 있어서 오면은 이제 본인의 의지 하에 같이 회사랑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추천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꿀팁이요? <laughs> 아, 면접 꿀팁. <laughs> 본인이 그동안 했던 프로젝트들을 모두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 프로젝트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했는지, 어떤 목표를 가지고 했는지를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사용한 기법들 같은 것들에 대해서 왜 이거를 사용을 했는지, 내가 거기서 무슨 역할을 맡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고요. 실패했던 프로젝트여도 지금 다시 한다면 어떻게 개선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다면 면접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회사만이 가질 수 있는 디엑스 직무의 장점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배터리 산업이 굉장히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모든 프로젝트를 이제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컴퓨터 비전을 전공하신 분들이 배터리 회사에 오게 되면은 어떠한 일들을 하게 될지 뭐 상상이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컴퓨터 비전을 하셨던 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이 충분히 많이 있고 또 많이 접해보지 못했었던 데이터들을 또 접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민 있는 화학과 전공이신 분들, 디엑스 관련 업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실제로 자기가 그 화학 관련 도메인 지식만 가지고 있다면 이걸 충분히 디엑스적인 업무로 적용을 해서 그래서 취업을 할 수 있다. 이 업무를 할 수 있다.
LG 에너지 솔루션이 제조업이긴 하지만 성장 산업인 만큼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 젊고 활기차세요. 그래서 오시면은 같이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로 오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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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